다음은 항등식 관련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등식 에이비씨일 때 다음에 다음 식이 항등식일 때 에이비씨를 구하라는 문제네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항등식이잖아요. 따라서 이 가운데에 있는 이 등호를 기준으로 좌변과 그리고 우변은 항상 같다는 거죠. 그죠? 좌변과 우변은 항상 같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쪽 좌변식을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 자, 전개하면 이렇게 전개하면 x의 삼 승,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그렇죠? 이렇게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식을 한번 어, 내림차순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선 최고차항이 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플러스, 다항식은 항상 플러스로 연결되기 때문에 플러스를 먼저 써놔야죠. 그 다음 a, 그 다음 여기가 x의 제곱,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또 x의 이 차 항 있나요? 없죠. 자, 플러스 다항식은 항상 플러스 연결된다. 자, 마이너스 삼 여기 있네요. 그 다음 또 여기 있죠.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이거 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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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했고 이거 했고, 그럼 나머지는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죠. 이 식이 이 식은 무엇을 정리한 것이에요? 좌변만 정리한 거죠. 좌변. 좌변만 정리한 거죠. 이 좌변이 뭐와 같아요? 우변과 같아야죠. 그럼 우변을 한번 써볼게요. 여기에, 여기, 바로 여기가 우변에 해당되게 되겠죠. 자, x의 삼 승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자, 요 마이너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엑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 플러스 c, 가능하면 전부 다 플러스로 연결되게끔 그렇게 식을 다시 한번 써줍니다. 여기도 플러스로 연결되게끔 다 저, 써줍니다. 왜? 그게 다항식의 정의죠. 자, 요렇게 하면 요 부분, 우리 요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죠. c는 얼마예요? 따라서 c는 육이 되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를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일 되죠. 양변을 야, 마이너스로 나눠 곱해볼게요. 그러면 삼 플러스 이 에이는 일. 자, 마이너스 삼이 이항합니다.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이, 양변을 이로 나누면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통해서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우리 방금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구했죠. 그러면 마이너스 a, 아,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이게 b가 되는 거고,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대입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는 b가 되죠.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므로 정답 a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 그 다음 c는 얼마예요? 육. 이렇게 우리가 계수 a, b, c를 다 구할 수 있었던 거죠. 지금 여기서 사용한 방법은 뭐예요? 단순히 식을 다 처음에 식을 다 전개를 해서 그 옆에 우변의 식하고 비교한 거죠. 뭘 비교했어요? 계수들을 비교했죠. 바로 이 부분이죠. 요렇게 계수를 비교하고 요렇게 계수를 비교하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계수를 비교했죠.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A, B, C 값을 우리가 다 얻어내게 된 거죠. 이것이 바로 계수 비교법입니다. 자, 계속 이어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이어서 계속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번에도 우리가 좌변과 우변을 중심으로 양변은 서로 같아야죠. 등호가 항상 성립해야죠. 또 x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좌변과 우변은 항상 같아야죠. 그런데 이 문제, 요것을 지금 여기서부터가 전체가 다 문제입니다. 우변에 이걸 어느 세월에 다 정, 전개를 하고 요것과 비교를 할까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따라서 우리, 우리는 수치 대입법이라는 것을 한번 사용해 볼 것입니다. 수치 대입법을 쉽게 얘기하면, 자, 두 식을 서로 짜맞추는 거예요. 일정한 특정한 수를 맞춰서 짜맞추는 것. 자, 이것이 수치 대입법을 아주 쉽게 설명하는 법입니다. 따라서 수치 대입법은 기본적으로 x는 영. 이것은 x에 영 집어넣으면 계산하는데 얼마 시간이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x에 영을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넣어보고요. 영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이런 것들의 수를 한 번씩 대입해 보면 됩니다. 자, 상황에 맞춰서 대입해 보는 거예요. 자, 우선 x는 영, 영을 한번 기본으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x에 영 집어넣으면, 자, 우변과 좌변과 우변 둘 다 x에다가 영 집어넣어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영 집어넣으면 뭐가 되나요? 영이 되죠.
여기 영 집어넣으면 육하고 곱하면 영이 되죠. 그러면 우변은, 좌변은 뭐가 남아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남죠. 는, 자, 여기 영 집어넣어 볼게요. 뭐가 나와요? A, 그 다음에 영 집어넣으면 일, 여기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죠. 다음 플러스 여기에 영 집어넣으면 이 전체가 요만큼의 항이 영으로 처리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영 집어넣으면 요만큼의 항이 영으로 처리되겠죠. 그래서 둘 다 영 더하기 영. 그렇죠. 이 식을 다시 간단하게 써보면 이는 여기죠. 마이너스 이에이, 이에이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 영이니까 쓸 필요 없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에다가 뭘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가 나올까요? a는 일 이렇게 벌써 하나 구한 거죠. 자, 이어서 계속해서 구해볼게요. 이번에는 x에다가 어, 여기가 지금 여기를 보면 x 플러스 일이죠. 그럼 x에다가 마이, 여기를 영 되게 하는 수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무슨 효과가 일어나요? 이 전체가 하나로 영으로 처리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뜻으로 요 하나라도 영을 처리하게 된다는 뜻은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이 하나 정도는 더 없어진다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자, 여기도 이렇게 치고 양쪽에 똑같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쪽도 마이너스 일 다 대입해야죠. 자, 이쪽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 곱하기 일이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육, 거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 다음 a는 우리가 방금 우리가 구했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일 곱하면 대입하면 이 전체가 영이 되겠죠. 영 더하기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b, 거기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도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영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식을 간단하게 해볼게요. 요 항은 이가 되죠. 요 항은 플러스 육 이렇게 되죠. 요 항은 마이너스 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겠죠. 그 다음 등호 쓰면 자, 요 항은 플러스 삼 비죠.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요 두 개는 영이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 없죠. 그러면 육은 삼 비라는 식이 나오게 되고 삼에다가 뭘 곱하면 육이 되죠? 따라서 b는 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풀 수 있죠.
마지막으로 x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어 볼까요? 자, 요 식을 보면 여기가 마이, x의 마이너스 이죠. 그럼 여기를 영으로 만드는 수는 x는 이가 되겠네요. 이 한번 대입해 볼게요. 이 한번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에 이 대입하면, 여기다 이 대입하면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은 이의 제곱은 사, 사 곱하기 이는 팔 이렇게 되죠. 거기에 여기에 또 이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 육, 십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는, 자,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이 전체가 영이 돼버리죠. 여기다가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이 전체가 영이 돼버리죠. 자, 여기다가 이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이씨에 이 대입하면 삼 이렇게 되죠. 따라서 이 부분만 계산하면 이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육 씨 이런 식으로 되죠. 자, 여기부터 계산해 볼까요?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죠. 그것은, 자, 아까 여기 계산하니까 바로 요거 나왔네요. 육 씨 이렇게 나왔죠. 따라서 c 값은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어때요? 참 편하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A는 정답이 뭐예요? 일 이렇게 나오고 B는 정답이 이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 C를 정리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죠. 자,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를 읽어보면 식이 하나 나왔네요. 그리고 중요한 거, K에 상관없이 라고 돼 있죠. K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고 돼 있어요. 이러면 이 식은 좌변과 우변을 나누었을 때 X에 대한 항등식인가요? Y에 대한 항등식인가요? 아니면 K에 대한 항등식인가요? 정답은 문제에서 K에 관계없이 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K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즉, K에 대해 K에 무슨 값을 집어넣어도, 어떤 K를 넣어도 항상 성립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식은 지금 X와 Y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전부 다 풀어서 K에 대한 식으로 막 바, 바꿔야 합니다. <clears throat> 한번 해볼게요. 자, K에 대한 식으로 바꾸면, 자, 요렇게 다 전개를 할게요. 삼, x의 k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와이의 k 플러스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오는 영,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야죠. 자, 이제 k에 대해서 한번 묶어볼게요. 자, 삼 엑스 처음에, 그 다음 플러스 이와이, 이와이, 그 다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아, 여기 k가 또 하나 있네요. 마이너스 일 전체를 k로 묶어야겠죠. K가 있는 거하고 k가 없는 거하고 한번 묶어야죠. 자, k가 없는 거 여기 있죠. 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 음, 또 여기 있네요. 플러스 y, 이렇죠? 그 다음 또 여기 있네요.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돼요. 지금 k에 어떤 값이 집, 어떤 값을 집어넣더라도 항상 좌변과 우변은 똑같고 항상 여기가 영이기 때문에 이쪽도 전부 영이 나와야 합니다. 그죠? 그래야 여기 영, 여기 영 하면 영. K에 무슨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하죠. 영은 영, 꼴, 이 형태의 케이스의 문제가 되겠죠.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이 부분이 바로 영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K에 무슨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영으로 떨어지겠죠. 그리고 여기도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 이쪽에, 이쪽에서 어떤 값을 다 집어넣더라도 항상 여기 값도 영이니까 우변, 좌, 우변은 영으로 항상 똑같아지겠죠. 따라서 식은 어떻게 돼버려요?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게 돼 있죠. 이 식을 정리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플러스 일, 여기를 이항시킨 거예요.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도 영이 돼버려야겠죠. 자, 여기를 이렇게 이항시켜 버릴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 마, y는 오 이렇게 돼버리겠죠. 이 두 식을 서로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자, 여기다가 밑에 식에다가 양변에 곱하기 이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식은 어떻게 되냐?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일 이렇게 되고, 양변에 전부 다, 전부 다 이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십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걸 두 식을 빼보겠습니다. 빼면 자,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칠 엑스 여기 마이너스가 되면 없어지고요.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칠분의 구 이런 식을 하나 얻을 수 있죠.
그럼 이어서 계속해서 풀어볼게요. 우리가 아까 어디까지 했냐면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일 여기까지 나왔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와이는 오, 요 두 식을 우리가 연립해서 푼 거죠. 그 결과 x는 마이너스 칠분의 구 이런 식을, 식을 얻게 된 것, 답을 얻게 된 거죠. 자, 이번에는 어, 요 값을 요 식에 대입을 해볼게요. 이 식이 복잡하나요? 이 식이 복잡하나요? 최대한 간단한 식에 대입을 해봐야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 자, 마이너스 칠분의 구 곱하기로 연결돼 있고요. 플러스 y는 오, 이 식을 구하면 우리가 y를 얻을 수 있겠죠. 자, 요거 계산하면 플러스 칠분의 십팔 플러스 y는 오 이렇게 이항을 할게요. 그러면 y라고 하는 것은 오에다가 빼기 칠분의 십팔 이렇게 얻을 수 있겠죠. 자, 통분을 해서 구할게요. y는 칠분의 어, 칠, 오, 삼십오 빼기 칠분의 십팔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죠. 자, 계산을 해보면 칠분의 어, 삼십오에서 십팔을 빼봅시다. 그러면 이, 칠, 여기는 이가 되죠. 그 다음 여기 십칠, 십칠 이런 식으로 나오죠. 따라서 x는 정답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칠분의 구, y는 정답이 얼마예요? 칠분의 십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에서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고 돼 있죠. 그러면 밑에 있는 식은 a나 b에 대한 항등식이 아니죠. 바로 x와 y에 x에 어떤 값을 집어넣든 y에 어떤 값을 집어넣든 항상 두 양변, X, 어, 좌변과 우변은 항상 특정한 값으로, 여기선 영이네요. 영으로 같아지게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 문제의 해결 전략은 전부 다 식을 다시 전개한 다음에 x에 대한 식, 그 다음에 하나는 y에 대한 식으로 묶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분배하면 이 에이 엑스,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에이와이 플러스, 다항식은 플러스로 연결된 식이죠. 자, 이렇게 전개해보면 이 비와이, 이렇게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삼 비엑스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 다음 여기는 플러스 x 마이너스 y, 이게 바로 영으로 나온다는 거죠. 자, x에 대해서 한번 묶어볼게요. 처음에 여기 있네요. 이 에이. 자, 플러스 일단 써놔야죠. 왜? 다항식은 플러스로 연결돼 있잖아요. 그 다음 x가 나와 있는 식 바로 여기 있죠.
가로 열고 마이너스 삼 비, 그 다음 여기 또 있죠. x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x로 하나 묶을 수 있겠죠. 다음 y에 대한 거, 자, 플러스로 연결해 놓고, 자, 여기가 바로 y에 대한 식이네요. 마이너스 a, 그 다음 또 여기 플러스 이 비, 그 다음 자, 여기 했고 여기 했고, 그 다음 또 어디 있죠? 여기 있죠. 마이너스 일, y는 영, 이런 식으로 묶어볼 수 있겠죠. 그럼 아까 문제하고 똑같은 상황이네요. x하고 y에 상관없이 란 말은 x, y에 대해서라는 건 여기에 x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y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영으로 성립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려면 이 부분이 영이 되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그래야 영에다가 뭘 곱해도 영이 나오죠. 이 부분도 영이 되는 게 가장 좋겠죠. 자, 이어서 계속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요거 식을 정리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플러스 일을 저쪽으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일, 이런 식이 하나 얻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 요 부분도 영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일이 영이 돼야 되고, 요 상수항을 이항시킬게요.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비는 플러스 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이 두 식을 연립해야 되는데 밑에 식에다가 곱하기 이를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두 배를 해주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비는 이가 되는 거죠. 자, 두 식을 더해 볼게요. 더하면 여기, 여기가 없어지게 되죠. 사 비에다가 삼 비 하면 일 비 이렇게 되겠죠? 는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더하면 일 이렇게 돼 있죠. 따라서 여기다 쓸게요. b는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b에다가 일, b에다가 b가 일이니까 이것을 어, 요, 여기식, 여기식 중에 간단한 식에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밑에 식에다 대입을 해볼게요. 자, 밑에 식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a, 자, 플러스, 자, 여기다가 일 대입하면 그냥 이가 되죠. 는 일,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여기, 요거는 이제 필요 없죠. 그 다음, 자, 요거를 요렇게 이항시켜 볼게요. 마이너스 a는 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따라서 a는 뭐가 돼요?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정답은 나왔죠. a는 일이 되는 거고 b도 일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